자연수 n에 대하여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마이너스 1 아닐 때는 요거고요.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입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습니다. 자, 이거 풀기 전에요. 이거 그래프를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을 해야 되겠죠? f'x는요. 몫의 미분법입니다. 자, 이거 분모 제곱. 자, 이거 미분하면 x 되겠죠? x의 밑에 거 플러스 1 되고요. 빼기, 자, 이거 nx 그대로에 이거 미분하면은 n 곱하기 x의 n-1제곱 되겠네요. 자, 여기가 n이네요. 미분하면 이렇게. 그래서 분모 이렇게 똑같고요. 자, 분자 보면요. 요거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1과 x 이렇게 사라지겠죠? 그럼 xn제곱이 나오는 게 여기 마이너스 n제곱이 있고요. 여기 xn제곱이 계속 n입니다. n 마이너스 n제곱에 x의 n제곱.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n 이렇게 나옵니다. 기역 보면요. n이 3일 때 함수 fx는 요 구간에서 증가한다 했습니다. 3을 여기 대입을 해보면요. 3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6 곱하기 x의 3제곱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여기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대입하면은 어차피 마이너스 세제곱해도 마이너스 되고요. 플러스 되고요. 어차피 이 값은 항상 양수 되겠죠. 양수 되니까 분모는 항상 양수니까 이렇게 양수가 됩니다. 기울기 양수니까 증가한다. 참이 됩니다. 니은 함수 fx가 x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n에 대하여 방정식 fx는 2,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다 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연속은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야 되겠죠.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2고요. 자, 이걸 극한으로 보냈을 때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요. 분자는 마이너스 n이 나오고요. 분모는 지금 마이너스 1로 가는 거에 n제곱 플러스 1 이런 모양인데요. 자, 요 값이 만약에 n이 홀수면 마이너스 1로 가겠죠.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분모는 0이 되고 어떤 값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럼 발산합니다. 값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n은 짝수가 돼야 되고요. 그렇죠? 짝수가 된다면 자, 요 값이 이제 마이너스 1의 짝수 제곱이니까 1 더하기 1, 2가 되겠죠. 2분의 마이너스 n 이렇게 돼야 되고요. 요 값이 함수값 아까 마이너스 2와 같아야 됩니다. 풀어보면은 마이너스 n이 마이너스 4니까 n 값은 4가 됩니다. 자, 이럴 때 fx가 2, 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개다 확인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요. 요 그래프가 이제 2가 되는 게 2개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n에 4를 대입해 보면요. 여기는 4x가 되고 x의 4제곱 되겠죠. 다시 한번 써보면 x의 4제곱 플러스 1분의 4x가 됩니다. 여기 지금 fx가 이렇게 되고요. 식이.
그 다음에 f'x도 구해보겠습니다. 요거 미분한 거 있죠? 여기에 n에 4를 대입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양수 될 거고요. 자, 여기 4 대입하면 4 빼기 4, 4, 16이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12에 x의 4제곱 플러스 4가 됩니다. 자, 요 값이 0이 되는 거예요. 자, 분자가 0 되면 되겠죠? x 4제곱이 3분의 1이 되면 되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x 값이 뿔마 4제곱근의 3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분자만 보면요, 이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라, 이렇게 모양이고 지금 해가 두 개가 나온 거예요. 뿔마. 근데 극대는 여기서 나오죠. 요 값이 4제곱근 3분의 1. 그리고 이 그래프 특징 좀 보면요, 이거 4차식이죠. 그렇죠? Y축 대칭 우함수고요. 요거는 1차식 기함수입니다. 원점 대칭 합치면은 나눠주면은 전체가 기함수가 돼요. 원점 대칭인 기함수. 그래서 이쪽 오른쪽만 좀 그려볼게요. 오른쪽에서는 양수니까 다 양수, 양수니까 이쪽 1, 3에서 그림이 그려지고요. 지금 요 값일 때 4제곱근 3분의 1을 대입했을 때가 여기가 극대이면서 최대입니다. 이렇게 끊고 지나가니까. 요 값만 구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을 대입을 해보면요. 자, f의 4제곱근 3분의 1 값이요. 4제곱 해주면 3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분의 4의 세제곱근 3분의 1이고요. 4 이렇게 약분되고 3 곱하기 세제곱근의 3분의 1이 됩니다. 자, 우리는 요 값이요. 자, 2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2하고 대소관계를 좀 보겠습니다. 양변에 세제곱 해주면요. 자, 요거 세제곱하면 27 곱하기 세제곱하면은 3분의 1이 되고요. 8 되겠죠. 3 약분되면 9니까 9가 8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 값이 큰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값이요. 요 2보다 위쪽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요게 0 집어넣으면 0 나오죠. 원점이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원점 대칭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y는 2하고의 교점은 2개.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2개 참이 됩니다. 디귿 구간 마이너스 1에서 무한대에서 함수 fx가 극소값을 갖도록 하는 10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은 24다. 자, 극대극소 일단 미분 값이 0이 돼야 되겠죠. 이 값이 0이 돼야 되는데 분모는 항상 양수죠. 분자가 이렇게 0이 되는 거 보겠습니다. 일단 n도 한번 나눠줄게요. n도 양수니까 자연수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1-n의 x의 n제곱 플러스 1이. 자, 이 값이 자, 일단 0이 되는 거고 얘의 부호를 보면 되는 겁니다. 일단.
자, x n제곱 0이 되는 걸 구해보면요. 이거 넘어가고 얘로 나눠주면은 m-1분의 1이 됩니다. 이 방정식의 근이요. 자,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게. 이렇게. 자, 일단 n이 홀수면요. 홀수면 근이 이게 한 개 나오죠. 자, 한 개 나옵니다. 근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뭐 홀수 1일 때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홀수일 때 이거 보면요. 요거 부호는 이걸 봐야 돼요. 자, 요거 계수가 지금 음수기 때문에 요 그래프가 이렇게 위쪽 양수에서 이렇게 끊고 지나갑니다. 이렇게 끊고 지나가면 여기가 극대가 되겠죠. 극대 하나만 가져요. 문제에서 극소값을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럼 n이 짝수인 경우에, 자, 짝수인 경우에는 여기 x값이요. 두 개가 나오죠. 뿔마 n제곱근에 이렇게 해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요, 여기 모양이요. 그래프 모양이 이제 짝수기 때문에 최고차항계수 음수니까 이렇게 끊고 지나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극소, 극대. 근데 극소값 여기서 같겠죠? 그쵸? 요 값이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입니다. 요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 N제곱근 n-1분의 1. 자, 그리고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죠. 그러니까 요 값이요. 요 값이 마이너스 1보다는 또 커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바뀌고요. 제곱해주면 n-1분의 1이 1보다 작다. 그리고 곱하고 넘기면요. n은 1보다 커야 됩니다. 2보다 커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m값이 2보다 커야 되고 아까 조건이 짝수였죠. 그리고 10 이하이기 때문에 4부터 됩니다. 4, 6, 8, 10. 그래서 다 더하면요. 그래서 10 이렇게 더하면은 28이 되겠죠? 28. 문제에서 24라고 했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습니다. 옳은 것은 기역과 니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